안녕하세요. 유튜브 창입니다. 오늘 온 곳은 지금 저희 거래처 사장님이신데 직접 집을 지으시는 분이세요. 그래가지고 경산이나 이쪽 근방에 아니면 뭐 대구 경북 쪽에 집을 짓거나 하시는 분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고요. 정직하게 집을 지으시는 분이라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잠깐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산건축의 윤두열 대표라고 합니다.
네. 아, 그러시구나.
예,
집 지으신 지 이제 몇 년째 집을 짓고 계신가요?
한 20년 정도 됐습니다.
20년이요?
예, 예.
아, 그러면 노하우가 상당하시겠네요.
아, <laughs> 그렇진 않고요. <laughs> 예,
네, 안 그래도 항상 제가 볼 때마다 인상이 좋으셔가지고 뭐 해도 잘 들어주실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사장님만의 뭐 노하우가 있다면 혹시 집 짓는데 어떤 노하우가 있으신가요?
예. 특별한 것은 없고, 보면 대로 성실하게, 예, 또 아름답게, <laughs> 튼튼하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.
보면 대로 성실하게, 아름답게, 깨끗하게 맑게 자신 있게.
그렇죠. 그거 뭐, 예.
<laughs>
그거 말고는 자신 있는 게 없습니다.
아, 그런가요?
예.
제가 이쪽 지금 이 인터뷰 하는 건 처음인데 보통 전원주택 지으면은 평당 어느 정도 잡고 예산하면 될까요?
예, 지금 이 건물은 조립식 샌드위치 판넬 건물이고요. 경량 철구조로다가 만들어진 건물인데 이 건물은 평당 350만 원씩 하고 있습니다.
평당 350.
예.
아, 그러시구나. 그럼 뭐 다른 뭐 손님이 원하는 뭐 자재가 있으면은 그것도 다 넣을 수가 있나요?
그렇지요.
목조주택이라든가 예를 들어서.
그렇지요.
아, 그런가요?
예, 예.
목조주택은 좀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.
목조주택은 이 가격보다는 더 비싸게 나오죠.
아, 그런가요?
예.
아, 그러면 이제 손님이 원하는 자재로 해가지고 집을 지을 수가 있다.
얼마든지. 예, 예, 예.
얼마든지. <laughs> 아, 안 그래도 앞으로 이 근처에 집을 지으시거나 아니면은 대구 경북 쪽에 집 건축 상담하실 분 있으시면은 대산건축으로 문의를 하시면 아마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실 거고요. 그럼 제가 요 샤시부터 해가지고 구석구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소개합니다. 이것은 예림 샷입니다. 예림 자연 샤시 아주 부드럽고, 예, 예, 잘 같이 자동 도어로 해서
네. 써보시니까 샤시 어떤가요?
너무 부드럽고 좋습니다.
아, 그런가요? <laughs>
예, 단연이라든지 뭐 아주 좋은 것 같아요.
이건 외부 쪽에 지금 아사 유리를 넣었고, 아사 창을 넣었고 외부 블랙, 내부 쪽에는 ULC01 색상을 넣었고요.
예, 예,
그리고 유리는 22mm 안팎으로 다 해가지고 열 관도율 1.5 이하로 나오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.
예,
그리고 부엌 조명도 한번 볼까요?
예.
이거는 다 LED인가요?
예, LED 조명입니다.
아, 그렇구나.
예.
그러면 잠시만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되고,
요즘은 특별하게 뭐 인테리어 많이 안 하시는데, 요 소비자께서 이제 등박스를 원해서, 예, 요 등박스를 하는데, 원래 이제 회사에 나올 때에는 평으로 나오는데, 예, 입체형으로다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
등박스. 아, 이렇게 평으로 나오는데, 아, 그러셨구나.
예, 입체로 만들면 좀 더 아름답겠죠?
여기가 몇 평이죠?
여기는 바닥 평수가 25평.
25평.
예, 예.
아, 이 바닥은 강마루인가요?
예, 강마루입니다. 오늘 시공해서 아직 청소가 안 된 상태라서 <laughs> 아주 좀 지저분한 편입니다.
아, 오늘 층하셨구나.
예.
아, 그렇구나.
예.
그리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여기는 창고 겸 보일러실.
창고 겸 보일러실.
예, 예, 보일러실이고요. 예. 직접 이렇게 이제 배관해서 돼 있습니다.
이 보일러 어디 거죠?
이건 귀뚜라미 보일러입니다.
아, 귀뚜라미 거.
예. 아주 아름답게 잘 됐지요?
네.
깔끔하게. 예. 세탁기도, 여기 세탁기도 들어가고요.
그리고 안쪽으로 또 들어가 볼게요.
여기 거실 화장실
화장실, 아, 화장실 따로 있고, 그 다음에 다용도실 따로 있네요.
따로 있고, 예, 예, 예.
아, 그렇구나. 화장실 따로 있고, 다용도실 따로 있고. 네, 화장실 이렇게 돼 있고요.
이거는 계단 밑에 창고입니다.
이게,
이거.
아, 계단 밑에 창고.
예, 계단 밑을 이 복층 다락으로 되어 있는데 거기를 다락 구조라고 볼 수 있죠.
여기가 2층 구조죠? 아, 다락 구조.
예, 다락 구조인데 2층을 쓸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을 만들었죠.
아, 신기하네요.
예. 이거는 큰 방이고요.
여기 큰 방. 큰 방 이거는 뭐죠?
전실이라고 합니다. 전실.
아, 전실.
예.
여기도 화장실이 따로 있네요.
예, 예. 따로 있고, 여기다 화장대라든지 옷 갈아입고 하는 그런 공간이고요. 전실.
아, 안방에도 다 이중창 넣어드렸네요.
예, 예.
이중창 넣고, 안에는 줄서너 넣고, 밖에는 그린 유리 넣고.
이중창입니다. 예.
아직 공사 중이시네요.
예, 아직 공사가 좀 덜 끝났습니다.
아, 그런가요? 밖에 경치가 생각보다 좋은데요?
예, 여기 고택도 있고 아주 아름다운 동네입니다.
어우, 아, 그러네요. 잠시 감상하시죠. 2층이 제일 궁금한데요.
아, 2층입니다.
다락방 <laughs> 2층이 제일 궁금한데요.
예, 다락방 소개하겠습니다.
이게 다 히노키인가요?
예, 예.
아, 향이 좋네요.
아, 예.
향이 좋네요. 애들이 놀기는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?
아, 좋지요.
애들이 이런 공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
예.
여기서 애들끼리 놀게 하고 어른들은 밑에서 고기 구워 먹고.
<laughs> 요건 이제 강화마루.
강화마루.
예, 마루를, 예, 강화마루 깔고,
난방은 뭘로 하죠?
난방은, 탄소 그 소재로다가 만든 판넬이 있습니다. 판. 예, 필름 난방.
아, 필름 난방.
예, 필름 난방인데 탄소로다가 소재로 만드는 고급 자재가 있습니다.
위에서도 난방이 되니까 자도 되겠네요.
예, 자도 되죠.
그러겠네요. 저 지금 서 있는데 여기 사장님도 서 계시지만 머리가 안 닿아요.
예. 예.
예, 보통 다락방 하면 머리 닿아가지고 좀 힘들 수도 있는데, 예, 가운데는 충분하네요.
예, 여기는 충분합니다. 공간이. 예, 예, 충분합니다.
애들이 놀기 너무 좋겠는데요.
예, 난방을 세 군데로 나눠서 전기 효율성이 높게 사용되는 데만 할 수 있도록, 예, 세 군데로 나눠서, 예, 분리해서 만들어 놨습니다.
아, 한 군데만 한 게 아니고. 아, 그렇구나. 다락방이 생각보다 이쁘네요.
예, 아주 좋아합니다. 소비자가. <laughs>
<laughs> 이건 옵션이고 뭐 그런 건 아니죠?
그거나 그렇진 않고요.
이거 옵션 달라 단 해준다고 하는 사람도 있겠네요.
이게 보기보다 단가가 높아서, 그렇지는 않습니다.
아, 이거는 거의 서비스 개념이겠네요.
<laughs> 예, 예.
그죠, 사장님? 아, 그렇구나. 알겠습니다. 이제 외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밖에 외장재 한번 보죠, 사장님.
예. 예. 지붕판은, 예, 225mm 징크판이고요.
지붕판은 징크판.
예, 벽체는 125mm 그 판넬인데 그 외부에다가 50T 스치를 붙여서 스타코 플렉스라 하는 겁니다.
스타코가 뭐예요?
스타코 플렉스라 해가지고 옛날 드라이브트 그런 계열인데 소재가
드라이비트.
많이 그거랑 차원이 다른 아크릴 그 계열로다가 방수도 되고 또 방습도 되고 단열도 되는 아주 고급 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아, 그래요.
예.
아, 이거 나중에 손님들이 이거 한번 와서 보고 싶다고 하시면 와서 볼 수도 있나요?
예. 언제든지 볼 수 있죠.
아, 그런가요?
예, 예.
<laughs> 사장님 인상이 좋으셔가지고 예, 뭐든 다 해주실 것 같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대산건축 나중에 이제 영상 끝나고 나시면 영상 보시면 그러면 제가 전화번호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해가지고 예, 건축 상담 받으시면 될 겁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이상 유튜브 창이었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, 사장님.
예, 감사합니다.